이지혁이 건설 현장에서 동료들에게 집단 구타를 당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성재는 이지혁을 찾으러 다니던 중 우연히 목격한 끔찍한 상황에 경악했어요. 건설 현장에서 나오던 이지혁이 동료 작업자들에게 둘러싸여 폭행당하고 있었거든요. 박성재가 급히 달려가 말리려고 했지만 이미 이지혁은 코피를 흘리며 아스팔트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야, 이 새끼야. 우리를 무시하는 거지. 한 작업자가 이지혁에게 소리쳤어요. 사실은 이지혁이 자기 자신에게 중얼거린 욕설을 다른 사람들이 자신들을 향한 것으로 오해한 것이었습니다. 이지혁은 해명하려 했지만 아무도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박성재는 이지혁을 부축해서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지혁아, 대체 왜 이런 곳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거야? 하지만 이지혁은 대답 대신 씁쓸한 웃음만 지었어요. 박성재는 친구의 초라해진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지만 한편으로는 이지혁이 이렇게 무너져가고 있다는 사실에 묘한 안도감도 느꼈습니다. 그 무렵 이상철은 새벽 4시마다 일어나서 동네 골목을 돌며 폐지를 수거하고 있었어요. 33년 동안 다닌 회사에서 정년 퇴직한 후 재취업에 번번이 실패하자 결국 이런 일이라도 해야겠다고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모자를 푹 눌러쓰고 사람들 눈에 띄지 않으려 했지만 동네 아줌마에게 들켰어요. 어머, 이상철 씨 이 새벽에 웬일이세요? 이상철은 당황하며 아, 그냥 소화운동 좀 하고 있어요 라고 둘러댔지만 손에 들린 폐지자루 때문에 거짓말이 들통났어요. 그래도 이상철은 체면을 지키려 했으며 우리 애들 결혼할 때까지만 일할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요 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김다정은 남편이 새벽마다 나가는 걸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 해줬어요. 대신 따뜻한 차를 준비해서 남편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죠. 이상철이 돌아와서 고생 많았어요 라고 말하면 김다정은 고생이 아니야. 우리 지혁이도 돌아와야 하고 지환이도 취업해야 하고 수빈이도 결혼 준비해야 하잖아 라며 오히려 남편을 격려했어요. 한편 지은호는 카페에서 일하면서도 계속 이지혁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정순이가 은호야, 또 그 선배 생각하고 있니? 라고 물으면 아니야, 이제 정리했어 라고 대답했지만 거짓말이었어요. 이지혁이 결혼을 포기하고 사라진 것이 혹시 자신 때문인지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 지은호는 방 한구석에 쌓아둔 상자를 꺼냈어요. 이지혁이 예전에 선물해준 인테리어 도구들이었습니다. 고급 제도용 펜, 디자인북, 각종 샘플들. 이런 거 왜 아직도 갖고 있지? 버려야 해. 지은호는 쓰레기 봉투를 가져와서 물건들을 하나씩 넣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도용 펜을 손에 들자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랐습니다.
은호야, 이거 내가 꼭 필요하다고 했잖아. 비싸서 망설이고 있다며? 선배, 이런 거 왜 사주세요? 비싸잖아요. 후배 성공하는 거 보고 싶어서. 너는 꼭 성공할 거야. 지은호의 손이 멈췄어요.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바보. 정말 바보 같은 사람. 결국 물건들을 다시 상자에 넣어서 구석에 밀어넣었어요. 버리지도 간직하지도 못하는 애매한 감정이었습니다. 그런 지은호에게 박성재가 다가왔어요. 카페에 들어온 박성재는 평소보다 진지한 표를 지었습니다. 은호 씨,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 네, 성재 오빠. 박성재는 지은호의 부은 눈과 지친 표정을 놓치지 않았어요. 은호 씨, 혹시 괜찮으면 저녁 같이 먹을래요? 어? 갑자기요? 그냥. 혼자 먹기 심심해서요. 부담스러우면 안 해도 돼요. 지은호는 망설였어요. 이지혁이 사라진 후 박성재의 마음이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누군가와 밥을 먹을 기분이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오늘은 좀 피곤해서요. 아, 그래요? 괜찮아요. 다음에 기회 되면. 박성재는 아쉬운 표정을 감추며 커피를 받았어요. 지은호를 향한 마음은 점점 커지고 있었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걸 알았거든요. 그런 중에 충격적인 뉴스가 TV를 통해 전해졌어요. 긴급 속보입니다. 오늘 새벽 경기도 양수리 저수지에서 30대 초반으로 추정되는 남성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극단적 선택으로 보고 당장 꺼. 이상철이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어요. 온 가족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거든요. 설마 우리 지혁이는 아니겠지? 조옥래 할머니의 손이 덜덜 떨렸어요. 에이, 아니야. 지혁이가 그럴 리 없지. 김다정이 외쳤지만 그녀의 눈에서는 이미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경찰서에 전화해봐야 하는 거 아니야? 이수빈이 울먹이며 말했어요. 야, 무슨 소리야? 형이 그럴 리가 있냐? 이지환이 소리쳤지만 그의 목소리도 떨리고 있었어요. 이상철은 갑자기 벌떡 일어났어요. 나 좀 바람 쐬고 올게. 여보, 어디 가려고? 그냥 밖에 좀. 이상철은 현관으로 나가서 계단에 앉았어요. 혹시 아들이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으로 골목 끝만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김장수 할아버지는 치매 초기 증상 때문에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지는 못했지만 집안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건 느꼈어요. 조옥래 할머니와 함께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가족들을 지켜봤습니다. 그 시각, 이지혁은 허름한 여관방에서 눈을 떴어요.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고 벽지는 여기저기 떨어져 있었어요. 거울 앞에 선 이지혁은 자신의 모습에 스스로도 놀랐습니다. 덥수룩한 수염, 푹 꺼진 눈, 뼈만 앙상하게 남은 얼굴. 마치 다른 사람을 보는 것 같았어요.
이게 나라고? 이지혁이라고? 자조적인 웃음이 나왔어요. 한때는 대기업 엘리트였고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였던 자신이 이제는 노숙자나 다름없는 모습이었거든요. 이렇게 도망쳐서 뭐가 달라지나? 아무것도 해결되지 않았잖아. 그때 갑자기 한 장소가 떠올랐어요. 에덴 보육원. 대학 시절 봉사활동을 했던 곳이었습니다. 이지혁은 오랜만에 샤워를 하고 그나마 깨끗한 옷을 입었어요. 그리고 천천히 보육원으로 향했습니다. 에덴 보육원은 여전히 낡고 허름했지만 아이들의 웃음소리로 가득했어요. 보수공사가 한창이었고 인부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와, 선생님. 저렇게 높이 올라갈 수 있어요? 위험하니까 가까이 가면 안 돼. 아이들이 뛰어다니며 까르르 웃었어요. 그 해맑은 웃음을 보니 대학 시절이 떠올랐어요. 그때의 이지혁은 정말 순수했었거든요. 6개 대학 연합 봉사동아리 활동으로 이곳을 리모델링했을 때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었어요. 돈보다 가치가 중요했고 사랑도 순수했었죠. 그래, 여기서 고원희와 서재욱이 만났지. 고원희의 전 남자친구 서재욱은 이 보육원 출신이었어요. 가난하지만 당당했던 청년이었죠. 고원희는 그를 진심으로 사랑했지만 집안의 반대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호주로 떠나버린 거였어요. 아저씨, 왜 여기 서 있어요? 어린 여자아이가 이지혁을 올려다봤어요. 그냥 구경하고 있어. 아저씨도 여기 살았어요? 아니, 옛날에 여기 와본 적이 있어서. 그럼 우리 놀이터 구경시켜줄게요. 엄청 재밌어요. 아이가 이지혁의 손을 잡고 끌었어요. 작고 따뜻한 손이었어요. 놀이터에는 녹슨 그네와 미끄럼틀이 있었어요. 아이들은 낡은 놀이기구에서도 신나게 놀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우리 선생님이 말했어요. 행복은 갖고 있는 것에서 오는 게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에서 온다고요. 순간 이지혁의 가슴이 찡했어요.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아이들이 이렇게 행복해하는데 자신은 뭘 그렇게 불평하며 살았을까요? 아저씨, 왜 울어요? 이지혁은 자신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고 있었어요. 아니야, 먼지가 들어가서. 하지만 눈물은 멈추지 않았어요. 그동안의 삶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거든요. 문제는 세상도 아버지도 아니었어. 바로 나였어. 내가 변한 거야. 아버지를 원망했지만 아버지는 늘 한결같이 가족을 위해 살아왔어요. 오히려 변한 것은 자신이었어요. 돈과 성공에 눈이 멀어 소중한 것들을 놓쳤던 거였어요. 선생님, 저 아저씨가 울어요.
아이가 소리치자 보육원 선생님이 다가왔어요. 괜찮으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냥 옛날 생각이 나서요. 이지혁은 서둘러 보육원을 나왔어요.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다시 시작하자. 처음부터 제대로. 여관으로 돌아온 이지혁은 편의점에서 새 유심칩을 샀어요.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에 끼우고 전원을 켰어요. 띠링 띠링 띠링. 수백 건의 부재중 전화와 메시지가 쏟아졌어요. 가족들, 친구들, 회사 사람들. 모두가 자신을 찾고 있었어요. 그 사이에 낯선 번호의 문자가 하나 있었어요. 이지혁님, 최종 면접 결과 합격하셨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 9시 출근 부탁드립니다. 마이너스 한성테크 인사팀. 이지혁은 멍하니 화면을 바라봤어요. 결혼 파토 직전에 넣었던 중소기업의 합격 통보였거든요. 대기업도 아니고 대사장 사위도 아닌 평범한 회사원으로의 새 출발. 이게 기회인가? 이지혁은 천천히 가족들에게 문자를 보내려다 멈췄어요. 아니다. 직접 가서 사과하자. 무릎이라도 꿇고. 이제는 더 이상 피하지 않겠다. 이지혁은 짐을 정리하고 서울행 버스에 올랐어요. 서울에 도착한 이지혁은 집으로 바로 가지 못하고 지은호의 카페 앞에서 망설였어요. 얼마 전 우연히 마주쳤을 때 비겁하게 피했던 자신이 떠올랐거든요. 사과해야지. 최소한의 예의는 지켜야지. 하지만 카페 창문 너머로 보이는 광경에 이지혁은 발걸음을 멈췄어요. 지은호와 박성재가 마주 앉아 있었거든요. 지은호가 뭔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는지 손짓을 하며 말하고 있었고, 박성재는 그런 지은호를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여기 케이크가 정말 맛있다면서요? 네, 이제 아셨어요? 박성재가 지은호의 머리에 붙은 먼지를 떼어주었어요. 별것 아닌 행동이었지만 두 사람이 무척 다정해 보였거든요. 지은호도 수줍은 듯 웃으며 고마워했어요. 그래. 은호는 성재가 더 어울리지. 성재는 좋은 놈이니까. 이지혁은 쓴웃음을 지으며 돌아섰어요. 이제 정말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가 온 것 같았어요. 밤 10시 익숙한 골목길. 이상철은 오늘도 현관 앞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낡은 점퍼를 걸치고 손에는 보리차를 들고 있었어요. 뉴스를 본 이후로 33이 넘은 아들이라 해도 혹시 어디서 헤매지 않을까 매일 밤 이 자리를 지켰거든요. 여보, 들어와요. 오늘도 안 올 거예요.
김다정이 담요를 가져다 덮어줬어요. 조금만 더. 혹시 모르잖아. 벌써 열흘째예요. 당신이 더 쓰러지겠어요. 괜찮아, 나 튼튼해. 하지만 이상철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어요. 그때 골목 끝에서 누군가 걸어오는 것이 보였어요. 처음에는 동네 주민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걸음걸이가 낯익었어요. 이상철은 눈을 비벼봤어요. 환상일까 두려웠거든요. 하지만 가로등 불빛 아래로 들어온 그 사람은 분명 이지혁이었어요. 이상철은 벌떡 일어났어요. 보리차가 바닥에 쏟아졌지만 신경 쓸 겨를이 없었어요. 지혁이. 이지혁이 천천히 다가왔어요. 수염은 깎았지만 여전히 초췌한 얼굴이었어요. 아버지. 순간 이상철의 안에서 무언가가 폭발했어요. 안도감과 분노가 동시에 치밀어 올랐거든요. 이놈아. 이상철의 목소리가 골목을 울렸어요. 죽은 줄 알았다. 내가 죽은 줄 알았어, 이놈아. 이상철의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그 저수지 뉴스를 보고 느꼈던 공포, 아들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절망감이 다시 밀려왔거든요. 왜 연락도 안 하고? 전화 한 통이 그렇게 어려웠어? 왜? 이상철이 이지혁의 목깃을 잡았다 놓았다를 반복했어요. 아버지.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 그 말 한마디로 끝이야? 이상철은 화를 내다가 갑자기 이지혁을 끌어안았어요. 그리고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이놈아. 이놈아. 잘했다, 아들아. 61년 인생에서 이상철이 이렇게 울어본 것은 처음이었어요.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회사에서 퇴직할 때도 참았던 눈물이었거든요. 이지혁도 아버지를 꼭 안았어요. 아버지의 등이 이렇게 작고 야윈 줄 몰랐어요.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니다. 왔으면 됐어. 이지혁은 오랜만에 가족과 함께 앉아 밥을 먹었어요. 평범한 된장찌개였지만 세상에서 가장 맛있었거든요. 결국 문제는 세상도 아버지도 아닌 바로 자신이었음을 깨닫게 된 이지혁. 무너진 자리에서 다시 시작하려는 그의 결심이 앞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 그리고 지은호와 박성재의 관계는 어떻게 발전될지, 고성희가 숨기고 있는 비밀은 언제 밝혀질지, 모든 궁금증이 다음 이야기에서 풀릴 예정입니다.